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을 조금 천천히 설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어? 벌써 시작했네.
부드럽게.
어, 어 벌써 시작했어요.
아, 아, 미안해요.
<laughs> Hola, ¿qué tal?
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커피 마시고 있는데 어, 벌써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laughs>
<laughs> 아, 벌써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네.
우리 이제 커피는 많이 마셨으니까 이제 수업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많이 마셨어요.
음. 자, 오늘부터 Cafe Dominguez라고 하는 음악에 맞춰서 어, 만든 안무를 배울 텐데요. 어, 여러 편에 걸쳐서 나누어서 배울 거예요. 어, 너무 많이 하지 않고 쉽게 한 두 동작, 두 동작, 세 동작 정도, 음, 요 정도만 간단하게 하고 너무 설명도 많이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쉽게, 쉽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볼게요.
쉽게. 아, 네, 쉽게.
자, 그런데 처음부터 음악을 맞추면 음악 맞추는데 너무 신경을 써야 되니까 음악은 그냥 편한 걸 틀고 나중에 아, 음악에 맞는 모습을 나중, 나중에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맨 먼저 어떤 동작부터 해볼까요?
네, 어떤 lindo básico 해요.
아, Básico lindo부터 할게요.
아, básico lindo. <laughs> 네.
<laughs> 그게 그거예요?
아, 터키에서 아, 크로스 세- 어, 말했어요.
<laughs> 아, 그냥 크로스라고 해요?
크로스라고 해요.
아, 그 크로스 하면은 너무 방대해서 다른 것들과 헷갈릴 것 같아요.
네, 크로스.
그러니까 Básico lindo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요.
내가 만든 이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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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laughs> 자, Básico lindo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쪽 방향이 좋겠다. <clears throat> 맨 처음에 lapiz를 하면서 시작을 하는데 체중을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다가 이쪽으로 체중이 옮겨졌을 때 살짝 자세를 낮추며 이렇게 lapiz를 합니다. 그 옆으로 가서 남자만 발을 모으고 짧게 가고 길게 가서 남자는 다시 lapiz를 하고 하나, 둘, 셋. 이게 básico lindo였죠.
네.
<laughs> 네.
<laughs>
이 동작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남자는 혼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파트너에게 신호를 잘 줘야 돼요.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신호를 주는지만 간단하게 설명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안았어요. 그러면 이때 중심이 이쪽, 이쪽으로 이쪽 남자의 오른쪽, 여자의 왼쪽으로 중심이 갔을 때 이 자유로운 발을 이렇게 lapiz를 하고요. 옆으로 가서 남자가 발을 모으는데 옆에 모아도 되지만 살짝 뒤에 모아도 돼요. 여자는 다리를 모으고 약간 뒤로 가서 디디고 다시 다리를 모았는데 쭉 나가서 크로스를 하고 이때 남자가 여자를 잘 안아주면서 lapiz를 한 번 더 해요. 그리고 몸으로 밀고 나가는 힘을 주고 쭉쭉 밀고 나가면 됩니다. 여자는 그냥 남자와 함께 걸어 다니면 되겠네요.
음, 음, 쉬워요.
쉬워요.
<laughs>
<laughs> 쉬워요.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에서 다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오늘은 쉽게 쉽게 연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엔 뭐 할까요?
음, 다음에 ocho atrás?
Ocho atrás.
뭘까요? 아, 아, 네.
예, ocho atrás 맞아요. Ocho atrás는 자, 하나, 둘, 셋. 남자가 상체를 틀어서 이쪽으로 방향을 정하고 여자가 가게 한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가게 해서 다시 발을 모아서 남자의 오른발과 여자의 왼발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게 하면 돼요. 이것도 쉬워요.
쉬워요. 진짜 쉬워요. <laughs>
<laughs> 자, 여기서 해볼게요. 자, 체중이 이쪽 저쪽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남자의 왼쪽 발에 체중이 갔을 때, 여자의 오른발에 체중이 갔을 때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틀어서 ocho atrás, 틀어서 ocho atrás. 그리고 다시 남자는 발을 모아서 바로 자세가 되죠. 이때 여자는 왼발이 자유롭죠. 왼발 뒤로 남자는 오른발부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자 동작은 오 초를 잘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아, 중요해요.
예, 그러면 여자가 오 초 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중요해요.
자, 이렇게 볼게요. 하나, 둘, 여자가 발을 모았어요. 싹 틀 때까지는 오 초를 하지 않고 피봇을 했죠. 그리고 가서 다시 다리를 모아서 피봇을 하고 뒤로 이동해서 피봇을 해서 남자 앞을, 아, 앞에, 앞, 남자 앞에 딱 섰어요. <laughs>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서 크로스를 할 수도 있는데 왜 안 했을까요?
음, 음. 크로스. 아, 오늘 크로스는 없어요.
음.
<laughs> 들어가요.
<laughs> 맞아요. 어, 크로스가 여기저기 동작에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크로스를 안 하기로 했어요. <laughs> 너무 많으면 또, 어, 또 자꾸 해야 되니까. <laughs> 네, 아주 쉬워요.
네. <laughs> 음, 음, 음.
네, 다음은 ocho adelante를 해보겠습니다. Ocho adelante.
네, 어쩌다 나한테.
네, 자, ocho adelante를 할게요. 하나, 둘. 남자의 오른발과 여자의 왼발이 움직이며 하나, 둘, 셋. 여자가 크로스를 했죠. 그리고 남자가 싹 틀면서 앞으로 오게 해서 남자의 왼발 앞에 발을 모으게 해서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하는 것이 ocho adelante죠. 자, 그러면 다른 각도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해볼까요?
네.
네.
제 얼굴이 잘 안 보이지만 <laughs> 멜리사님의 뒷모습을 보면서 해보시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싹 틀어서 오 초 adelante. 여기서 크로스를 예쁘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주 뭐 어려울 게 없어요. 자, 이 ocho adelante에서는 파트너가 이렇게 틀어서 크로스를 풀어서 ocho adelante로 이렇게 ocho adelante를 예쁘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죠. 여자가 예쁘게 해야 해요.
예쁘게 해야 해요. 음, 음.
<laughs> 자, 그러면 아, 어느 쪽으로 하면 잘 보일까요?
<laughs>
약간 이쪽으로 해볼게요. 자, ocho adelante. 하나, 둘, 셋, 넷, 다섯. 싹 풀어서 ocho adelante 앞에 발을 디디고 하나, 둘, 셋. 아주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básico lindo, ocho atrás, 그리고 ocho adelante 이 세 가지를 했는데 이게 그냥 그대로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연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Adelante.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음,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게 좋겠네요. 음. 자, 이렇게 잘 안았어요. 그러면 맨 먼저 남자가 좌우로 중심을 잡다가 lapiz를 하고 옆으로 가서 발을 바꾸고 짧게 길게 다시 lapiz를 하고 하나, 둘, 셋 했어요. 어, 이제는 ocho atrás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Ocho atrás, atrás. 원래는 여기서 쭉쭉 가야 하지만 그대로 ocho adelante로 연결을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틀어서 ocho adelante 크로스. 하나, 둘, 셋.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laughs> 재밌죠?
네. 음, 재밌어요.
이렇게 하니까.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각도를 잡아볼게요. 하나, 둘, 아니다. lapiz를 빼먹었어요.
럽스로.
<laughs> 자, lapiz를 하죠.
<laughs>
Lapiz를 하고 옆으로 가서 발을 바꾸고 짧게 길게 나가서 lapiz를 하고 하나, 둘, 셋 같죠? 그 다음에 ocho atrás와 ocho adelante를 연결하는 거예요.
아차.
하나, 둘, 셋. Ocho atrás, ocho atrás, 그리고 ocho adelante로 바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크로스를 해서 하나, 둘, 셋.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나가면 안 되니까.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했습니다. 자, 너무 잘했습니다.
음, 고마워요.
멜리사님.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 동작을 그래도 음악이 좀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편안한 음악에 맞춰서 한번 몇 번 해보죠.
음, 맞아.
네.
네.
<laughs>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음, 오케이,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첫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때요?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재밌어요.
어, 정말요?
너무 재밌어요.
아, 저는 멜리사님이 더 재밌어요.
<laughs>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멜리사님이 아, 이렇게 우리, 아, 우리 온라인 강의에 이렇게 재미를 불어넣어 주실 줄은 몰랐어요.
음, 네. 아, 진짜.
예, 너무 재밌어요.
와, 고마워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한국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았는데 오늘 갑자기 한국말을 잘해요. 왜 그런 거예요?
아, 아, 진짜. 아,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음.
<laughs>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네, 좋아요.
네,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안무의 앞부분을 배워봤습니다. 끝나는 부분에서 이제 다음 시간과 연결하기 위해서 일부러 옆으로 가서 마무리하는 부분을 보여드렸고요. 거기에서 약간의 변형을 포함해서 다음 동작을 다음 시간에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음,
우리 또 인사를 해야 돼요.
네.
내가 hasta luego 할게요.
아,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Mucha suerte. 예, 알아요?
아, 알아요.
<laughs> Hasta luego.
Mucha suerte.
안녕.
안녕.
Good.